여러분, 지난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어, 전도사님은 이번에 학기 시작하면서 너무 바빠가지고 어, 예배도 우리 위례비전교회에서 찍지 못하고 다른 교회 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좀 학기 시작하니까 너무 바쁜데 여러분들도 참 정말 바쁘시죠? 네. 그렇지만 여러분, 이 와중에도 우리도 영상 예배로 이렇게 예배 드리니까 끝까지 또 영상 예배에서 누리는 은혜를 기대하면서 예배 끝까지 드려, 같이 드려봅시다. 그리고 곧 있으면 코로나도 조금 조금씩 줄어들고 있어서 아마 대면 예배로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날을 기대하면서 몸 잘 챙기고 건강도 잘 챙기고 우리 그날을 기대하면서 함께 오늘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이곳에 모인 우리 주가 기뻐하시네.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든 찬양을 주가 받아주시네. 기뻐해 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이곳에 모인 우리 주가 기뻐하시네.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든 찬양을 주가 받아주시네. 기뻐해 찬양해 주가 함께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마음을 들여 놀라우신 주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린 기뻐 노래해.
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이곳에 모인 우리 주가 기뻐하시네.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든 찬양을 주가 받아주시네. 기뻐 밝은 빛이 가득해 주 은혜와 사랑에 이곳에 모인 우리 주가 기뻐하시네. 주를 향한 사랑과 우리 모든 찬양을 주가 받아주시네. 기뻐해 찬양해 주가 함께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마음을 드려 놀라우신 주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리 기뻐 찬양해 주가 함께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마음을 드려 놀라우신 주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리 기뻐 찬양해 주가 함께하시네. 우리 사랑하시네. 우리 마음을 드려 놀라우신 주 사랑 찬양해. 그가 베푸신 사랑 우리 삶에 가득해. 우리 기뻐 노래해. 우리 기뻐 노래해. 우리 기뻐 노래해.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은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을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보소서 주님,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 나의 마음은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게 사랑을 내게 사랑을 가르치소서. 당신의 마음으로 용서하게 하소서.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주님, 우리의 마음을 매고 있는 것, 우리가 묶여 있는 것, 하나님 주의 길을 가기 위해 하나님 흘려보내며 하나님 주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는데, 우리의 삶을 붙들고 있는 우리 안의 생각들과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맡겨드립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바꿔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열매 맺을 수 있도록 나의 마음을 다시 한번 회복하여 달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해주시며 기도하며 나갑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하나님, 나의 마음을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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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의 힘과 능으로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기대할 수 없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가오니 주님, 주님 다시 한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님만, 주님만 내게 주소서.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오늘 말씀 나누기 전에 지난주 말씀 한번 복습해 봅시다. 지난주에는 예수님께서 산에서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을 나눴었어요. 그 산에서 말씀하시는 내용 가지고 저희는 산상수훈이라 부른다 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산상수훈에서도 첫 번째, 우리 이야기의 기승전결 중에 기에 해당하는 우리 팔복에 대해서 나눴었는데 그 말씀이 나의 이야기로 와닿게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한다고 했죠? 네, 맞아요. 바로 모든 것을 두고 따른 제자들, 그리고 나의 하루를 바쳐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인 무리들과 같이 어, 나의 욕심, 나의 질투를 버리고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는, 낮게 여기면서 의를 위해서 살아가야 한다고 했어요. 그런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그리스도인들로 거듭나는 우리 위례비전교회 청소년교회 친구들이 되기를 전도사님은 기도합니다. 그러면은 먼저 이번 주 말씀 제목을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빛인가 가시인가. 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지난주 말씀에 이어서 하신 말씀이에요. 바로 우리가 자주 너무 잘 알고 있는 빛과 소금에 대한 말씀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오늘은 이 말씀과 함께 또 찾아볼 말씀이 있어요. 그건 바로 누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오 절인데 전도사님이 바로 한번 읽어볼게요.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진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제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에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아멘. 여러분, 여러분들은 부자로 살고 싶어요? 아니면 가난한 사람으로 살고 싶어요? 네, 물론 부자로 살고 싶을 거예요. 방금 읽은 누가복음에 나오는 이 이름 모를 부자같이 어, 매일 맛있는 거 먹고 매일 파티하고 매일 백화점에서 가장 비싼 옷을 사입는 그런 flex를 하면서 살고 싶을 것이에요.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요즘 시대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갖고 있는 꿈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말씀에서는 이 정말 가-, 자기가 갖고 싶은 것을 다 사고 쓰는 이 부자들과 부자와 상반되는 이 가난한 사람, 거지 나사로가 등장합니다. 나사로는 부자와 완전 상반되게 부자의 집 대문 앞에서 개들과 같이 밥을 먹고, 그것도 떨어진 밥을 먹고, 그리고 온몸은 어디서 굴렀는지 맞았는지도 모르게 정말 상처투성이의 몸이었어요. 부자가 정말 비싼 음식을 사 먹을 때 거지는 그 비싼 음식에서 떨어진 음식들을 주워 먹고 살았던 것이죠. 이들은 이렇게 살다가 결국 죽게 됩니다. 그런데 부자가 눈을 떴는데 자기는 정말 고통스러운 곳에서 너무 고통받고 있었어요. 하지만 눈앞에 보이는 그 나사로는 아브라함 품에 앉아서 편안하게 있었습니다. 부자는 너무 괴로워서 아브라함에게 죽을 듯이 말합니다. 아브라함이여, 나사로를 저에게 보내서 물 한 방울만 떨어뜨리게 도와주세요. 라고 말이죠. 하지만 아브라함은 부자에게 너는 살아있을 때 정말 모든 복을, 모든 좋은 것을 누렸고 이 나사로는 고난을 많이 받았으므로 너는 고통을 받고 나사로는 위로를 받는 것이 맞다 라고 합니다. 이 말씀을 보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나요? 왜 전도사님이 부자와 나사로 얘기를 오늘 본문인 빛과 소금의 얘기로 이렇게 연관지어서 얘기를 하는 것일까요? 궁금하지 않나요? 우리 한번 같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이 부자로 살면 무조건 지옥 가고 가난하고 고통받고 살면은 무조건 천국 가는 그런 말씀인가요?
그것은 전혀 아니에요. 오늘 읽은 이 부자와 나사로 얘기는 예수님께서 그 당시에 부자들이고 너무나 잘 나가는 이 바리새인들에게 하는 말씀이었어요. 바리새인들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오늘날로 따지면 정말 잘 나가는 국회의원으로 어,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들은 하나같이 부유했고 그리고 구약 성경을 줄줄 꿰고 있고 또 그것을 지키며 살아가기 위해 매일같이 외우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이런 바리새인들도 예수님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말하고 또 갖가지 사역을 하는 걸 듣고 그러니까 너무 궁금해서 도대체 이 사람은 뭐길래 자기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지? 그리고 이 사람은 뭐길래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따라다니지? 그리고 감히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스스로 말해? 어디 한번 보자. 이런 마음으로 의문을 품고 또 태클을 걸기 위해서 그 무리들과 함께 앉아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이 왜 부자와 나사로 얘기를 하는 것일까요? 당연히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이, 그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살고 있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오늘 읽은 부자와 나사로 얘기로 하고 싶은 말씀은 너희 그렇게 살면 안 돼. 눈앞에 보이는 가난한 사람들을 제쳐두고 너희끼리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대로 사용하고 또 그것으로 번 돈들을 너희 배를 채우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면은 정말 잘못된 거야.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다는 사람들이 어, 본문의 부자와 같이 집 대문 바로 앞에 있는 이 거지 나사로를 돌보지 못하고 떨어진 음식이나 먹게 하는 게 맞냐, 이런 말씀을 하는 것이죠. 이들은 부유함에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소금과 빛같이 살지 못했습니다. 소금의 맛도 내지 못했고 또 빛으로 산 위에 있는 마을들도 다 비추어 봐야 한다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도 못했고 바로 자신의 대문 앞에 살던 그 가난한 사람도 비추지도 못했어요. 심지어 죽고 나서도 나사로를 시켜서 자신에게 물 한 방울만 떠게 해줄 수 없냐 갑질하는 상황입니다. 그 당시 바리새인들이 얼마나 썩었는지 볼 수 있는 그런 이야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어요? 있나요? 옆에서 힘들어하는 친구들을 도와주고 살고 있나요? 그렇게 살면서 이웃을 돌보는 부자가 되길 바라고 있나요? 아니면 본문에 나오는 부자처럼 나 자신을 위해 살아가는 데에 꿈을 꾸고 있나요? 전도사님이 지금 이십오 년 인생을 살았는데 어, 정말 다시 과거로 돌아가서 고치고 싶은 그런 일이 있어요. 그것은 고등학생 때 일인데 전도사님은 시골에 살아서 정말 어, 한 학년에 사십 명 정도 되는 그런 작은 학교에 다녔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작은 학교에도 왕따가 있었어요.
전도사님이 뭐 왕따를 시키고 걔를 괴롭힌 것은 아니지만 그냥 무시하고 또 전도사님 할 것만 하고 고등학생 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저는 지금 생각했을 때 제일 문제였던 것 같아요. 대학교 와서 생각해보니 그 친구는 고등학교 삼 년이란 시간 동안 혼자 밥 먹고 혼자 씻고 그리고 혼자 공부하고 기숙사에서 혼자 자고 그러면서 고등학교 삼 년 내내 그렇게 보냈을 것을 생각하니까 정말 제 자신이 너무 나빠 보이는 거예요. 그 당시에도 또 전도사님은 목사님 아들이었고 그리고 공부도 좀 잘했고 그리고 운동도 너무 좋아해서 친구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었던 이 소금과 빛에 대한 말씀도 알고 있었죠. 그렇다면 반에서 왕따였던 이 친구들을 향해 전도사님은 다가갔었어야 됐어요. 그리고 그것이 맞고, 그리고 오늘 말씀을 알고 있었다면은 이렇게 부자같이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그 친구를 좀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이 되었었어야 됐죠. 하지만 전도사님이 또 직접적으로 나쁜 짓을 한 건 없지만 다른 친구들과 함께 아예 없는 사람처럼 대했고, 그리고 알아주지도 못했고, 오히려 쟤는 우리가 왕따 시키는 것이 아니라 쟤가 우리를 왕따 시키는 게 맞아 라고 이렇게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 죄를 지었던 것 같아요. 전도사님도 과거를 돌아보니 빛과 소금이 아닌 오히려 남을 찌르는 가시 같은 사람이었던 적이 있었던 것이죠. 전도사님이 찔렀던 가시가 지금에서 전도사님을 찌르는 가시가 되어 돌아왔어요. 마치 예수님께서 보실 때 가시같이 살던 이 부자가 죽었을 때 그 가시가 이 고통으로 돌아온 것처럼 말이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있는 환경에서도 분명 나사로와 같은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나사로를 돌보는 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일인 것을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전도사님 같이 가시를 남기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길 정말 너무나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정말 내가 원하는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내가 되길 기도해요. 우리 모두 빛과 소금으로 거듭나길 항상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